부안군의회가 제안한 군민 일 인당 오십만 원의 민생안정지원금 지급이 무산될 위기에 놓였습니다. 권익현 부안군수가 지난 이월 군민과의 대화에서 민생지원금 지급을 약속한 지 오 개월이 지났지만 부안군은 아직도 구체적인 재원 마련 방안을 내놓지 못하고 있습니다. 최근 백육십억 원 규모의 추가 경정 예산이 편성됐지만 민생지원금 지급 계획은 빠졌습니다. 현재 활용 가능한 통합재정 안정화기금은 약 오십팔억 원. 이를 전액 투입해도 군민 일 인당 지급 가능한 금액은 십이만 원에 그칩니다. 오십만 원 지급을 위해선 약 백구십억 원이 더 필요하지만 부안군은 재원 마련을 위해 노력하겠다는 원론적 입장만 반복하고 있습니다. 이 같은 상황은 지난 이십일일 예산결산특별위원회에서도 도마에 올랐습니다. 이강세 의원은 국민들이 제일 많이 관심을 갖고 있는 건 민생지원금이라며 민생지원금은 쏙 빠졌다고 추궁했습니다. 이에 대해 집행부는 재원 마련을 위해 노력하고 있다는 답변만 내놨습니다. 김원진 의원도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김 의원은 민생지원금을 준다고 하면서도 재원 마련을 고민하지 않는 모습을 보이니까 국민들은 계속 희망 고문을 당하고 있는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또한 부안군의회가 민생지원금 확보를 위해 국외 연수여비 칠천만 원을 자진 삭감했음에도 집행부는 해외 연수를 가겠다고 추경의 예산을 반영해서 도마에 올랐습니다. 민생지원금 군민 일 인당 오십만 원 지급 여부가 불투명한 가운데 국민들의 불만은 갈수록 커지고 있습니다.